게임은 라미월드. 라하, 구독과 좋았어. Go go go! 스텔라블레이드 니케 콜라보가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까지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존 플스5로 스텔라블레이드 플레이하신 분들도 궁금증이 많을 텐데요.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콜라보는 스텔라블레이드를 완전히 리부트했다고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의상이 있고 어디에 선글라스가 있고 어디에 귀걸이가 있고 어디에 레코드판이 있고 물을 필요 없습니다. 기본 스텔라블레이드는 1회차의 의상, 2회차 의상이 따로 있었는데 이번 콜라보를 통해 3회차에서 얻는 의상과 액세서리, 음악 등이 추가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즉 기존의 스블 유저들 중 2회차까지 했다면 3회차를 처음부터 다시 한다는 마음으로 사이드 퀘스트와 곳곳의 보물상자를 다 찾으면 전부 얻을 수 있습니다. 완전히 새롭게 게임을 시작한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기존에 탐험했던 곳에서 니케 업데이트 관련 보상을 전부 얻습니다. 만약 니케 콜라보 전에 5회차를 했다거나 6회차 이상을 했다면 그런 분들도 똑같아요.
찌를 바꿀 걸 그랬나? 나 찌를
새롭게 게임을 시작한다 생각하고 메인캐, 사이드캐 따라 진행하면 기존에 있었던 의상 상자 등에서 홍련 도전과제 외에도 추가 의상과 추가 액세서리를 전부 획득 가능합니다.
킨 건 줄 알았. 찌를 잘못한 거지, 찌를 바꿨어야 되는데.
의상이 풍부해진 만큼 홍련의 이야기도 추가된 만큼 새롭게 즐기면 됩니다. 대신 그 전에 니어 오토마타 콜라보를 클리어한 분들은 니어 관련한 도전과제는 사진 찍기 이런 거 할 필요 없죠.
찌를 바꿔야 돼. 찌를 잘못했어.
그건 이미 다 획득한 상태니까. 자, 두 번째는 니케 콜라보 기념품 수집품이 있습니다.
찌를 잘못했어.
낚시로만 얻을 수 있는데 영상에서처럼 대사막 오아시스에서 환상의 미끼로 총 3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만약 스블 입문자의 경우는 미끼 종류와 관련해서 낚시터 NPC와 대화하면서 퀘스트를 진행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어? 뭐야? 라플라스? 히어로 헤엄치기, 히어로 미끼 발견, 히어로 미끼 물기, 히어로 낚이기. 낚시를 통해 포인트를 모으면 그 포인트로 구입 가능한 것들이 있죠. 또한 사이드 퀘스트 중에 물속의 시체를 발견해야 하는 미션이 있어요.
처음 보는 건데? 스텔라 블레이드.
그 물속에서 더 깊이 들어가면 큰 동굴이 나오면서 거대한 기계장치가 있습니다.
아, 시프트.
그곳의 주변 상자를 꼭 확인하기 바랍니다.
DLC가 아주 수준이 다르군요. 라푼젤, 라푼젤, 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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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리. 세 개만 더 뽑으면 된다. 세 개만. 잘 나오는데? 확실히 미키가 좋아서 잘 나오는데?
와, 모래상어 나왔네.
니케 수집품 나머지 3개는 에이도스 7 공사장 근처 연못입니다. 여기에서 미끼를 기묘한 미끼로 바꿔주면 나머지 3개의 수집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왔어, 나왔어. 네오는 죽었어. 이제 없어. 응, 죽었어. 아니, 잠깐만요. 하지만 마음에서 살아간다든가 뭐 이런 대사 해야 하지 않나요? 아니, 완전히 죽었어. 안 죽었는데요?
이번 콜라보에서 의상과 액세서리뿐만 아니라 레코드판까지 추가되었는데 이 역시 사이드 퀘스트 받으면서 돌아다니다 보면 눈에 띄게 반짝거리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레코드판입니다.
와, 와, 와. 그 레코드판 음악이 그냥 이것저것 막 떨어져 있네. 와, 미쳤네. 이것도 니케 음악이야? 와, 씨.
음악들이 너무 좋으니까 퀘스트에 따라 주변 잘 살펴서 획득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여기 비밀길 하나 또 있죠. 비밀길 하나 또 있어, 여기. 여기서 해야 돼, 여기서. 비밀길.
그리고 입문자를 위한 꿀팁 영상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또는 영상 끝나고 선택 화면에서 시청하세요. 그럼 즐거운 스텔라블레이드 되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았어! 전체알림은 thank you!
여기서 왼쪽 벽을 부셔야 됩니다. 왼쪽 벽 부시고 먼저 부셔놓고 왼쪽 벽 하나 부시고
人類の遺産が失われたな。
아셨죠? 여기 그리고 이제 왼쪽 부시고 올라탈 수 있게 준비해놓고 그 다음에 여기도 부시고 이렇게 여기도 하나 부셔서. 야, 오늘 꿀팁 다 알려준다 진짜.
이거 먹고 위에 또 올라갈 수 있을 거야 아마. 아, 이게 다 했나? 여기가? 아, 올라갈 수 있구나. 저쪽에. 위쪽에 있었네. 벽 기둥 쪽에 있었네. 기둥 쪽. 이 의상. 여기서 이제 숨겨진 의상. 골든하트 귀에 장착할 수 있는, 어? 뭐야? 귀걸이? 어? 귀걸이 처음 보는데? 골든하트? 아, 여기 귀걸이구나. Oh my God. 쟤를 벗고 여기다 뒀어야 됐어. 아마 이것도 의상일 거예요. 이거 신규 의상이 아무튼 의상. 디자인 패드 작약? 나누실 때 죄송합니다. 어? 작약은 또 뭐야? 잠깐만. 오! 2부의 외형명은 테트라스트 CNT 리드 디자이너 갤럭시 앨런이 디자인한 오리엔탈문 컬렉션 의상입니다. 오. 이거 V랑 되게 잘 어울리는데?